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화성밸브 오늘 1% 정도 올라서 12,970원 마감을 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화성밸브가 이 대왕고래, 예? 대왕고래, 이 동해 가스전, 석유 시추 관련해서는 이 화성밸브가 대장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한선 엔지니어링이랑 투톱으로 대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석유 시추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했다가 눌렸을 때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8,000원 라인. 그랬더니 주가가 2배, 15,000원 가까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성밸브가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끝물이냐? 아니죠. 앞으로 대왕고래, 석유 시추까지 내년까지 계속해서 위아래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그냥 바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갔다가 수익 실현 나오고 올라갔다가 수익 실현 나오고 이렇게 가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화성밸브라는 아주 좋은 종목, 그리고 이 대왕고래, 이 석유 시추, 우리나라도 이제 산유국이구나, 이런 좋은 호재 뉴스 가지고도 여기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손절하시니까. 그래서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느냐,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지금 한선 엔지니어링이랑 계속해서 대장주 바꿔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대왕고래 관련해서는 이제 대형 주식으로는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한국석유공사 요렇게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가장 상승률이 가장 높게끔 나오는 건 한선 엔지니어링이랑 화성밸브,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이 화성밸브를 좀 보셔야 되는데, 이 화성밸브가 주가가 올라가면 한선 엔지니어링이 좀 머뭇머뭇거리고, 이 한선 엔지니어링이 올라가면 화성밸브가 좀 머뭇머뭇거려요. 그래서 오늘은 한선 엔지니어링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이 화성밸브가 좀 많이 안 오른 모습이고, 다음 주에 이 화성밸브 주가가 굉장히 폭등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냐. 주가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눌렸다가 가잖아요. 근데 이 뉴스 나왔을 때 이 고점에서 개인들이 다 매수했다가 세력들이 빼니까 여기서 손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정작 손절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 다시 빵 치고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 나왔을 때 고점에서 사시는 게 아니라 이 눌렸을 때 매수를 해주셔야 되고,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언제가 저가인지 언제가 바닥인지 언제가 매수해야 되는 타점인지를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점도 뉴스 나왔을 때가 고점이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게 진짜 고점인지 이때 팔아야 되는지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욕심 때문에 계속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들고 계시다가 결국 손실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매수 매도가 다 준비해왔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화성밸브 관련해서 이 다음 주 어떤 호재가 있냐, 이 화성밸브 관련해서 이 석유공사 10곳 이상이 동해가스전 투자 주관사를 희망한다고 합니다. 내달 5일쯤에 동해 심해가스전 주관사 입찰 공고를 게시를 해요. 그래서 요 이슈로 지금 주말간에 주가가 굉장히 기대감으로 이 뉴스가 이것저것 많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굉장히 기대가 되는 모습이고, 이런 호재 뉴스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매수가 매도가 모르시면 이렇게 고점에 매수하셨다가 눌렸을 때 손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10%만 찍혀도 막 몇백만 원씩 손실 나니까 이거 버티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느냐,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오늘 다 안내해 드릴 거고, 이제 제 말 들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죠? 이 8,000원 라인에서 15,000원까지 두 배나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 화성밸브가 대왕고래뿐만 아니라 원전, 체코 원전에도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이 화성밸브 뭐 하는 회사입니까? 밸브 만드는 회사잖아요. 밸브, 피팅, 그래서 가스관, 그리고 원전, 이 원자력 관, 이거 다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밸브 피팅 관련해가지고 지금 원전에도 엮이고 이 대왕고래, 동해 영일만 석유 시추에도 가스전에도 엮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앞으로 더 올라갈 만한 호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뉴스 나왔을 때 매수해서 이 눌렸을 때 손실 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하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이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한지, 물론 완벽한 고점에서는 신이 아닌 이상 팔 수가 없어요. 뉴스 나왔을 때 정확하게, 정확하게 머리는 아니지만 어깨 부근에서 이렇게 매도할 수 있게끔 하는 오늘 자료들을, 방법들을 다 가져왔고, 이걸 어떻게 받아보시냐, 제가 위에다가 문자 보내실 수 있게 번호 하나 띄워드릴 거예요. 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화성밸브 할 때 화성이라고 문자 작성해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이 화성밸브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대왕고래 대왕고래 이슈가 나오는지. 이거 대왕고래 이슈 화성밸브에 붙으면 바로 또 상한가 갑니다. 상한가. 이거 바로 가는 거예요. 이 화성밸브 그동안 수도 없이 상한가 많이 보냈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상한가 근처까지 엄청나게 많이 갔어요. 자, 이게 시가 대비 17% 이상 올라갔던 날짜를 다 표시를 한 건데 세 달 만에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뉴스, 이 대왕고래 관련해서 뉴스 나오면 주가 바로 또 상한가 가는 뉴스 제가 이 언론에 아직 미공개됐고 외인이랑 기관들만 지금 보고 있는 리포트 이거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정보가 있어도 이렇게 수익 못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정보만 믿고 이 고점에서 물려 있다가 자꾸 내려가니까 손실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매수 매도, 이 대응 전략을 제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제가 다 무료 제공해 드릴 거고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 가시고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는 좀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대응 전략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봐야 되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바이오 개별주도 봐야 되고요. 텔레그램 딥페이크도 봐야 되고 코로나19 전기차 화재 관련주도 봐야 됩니다. 이 테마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지속성이에요. 지속성. 이 연속성이 있는 테마들은 계속해서 뉴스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이 고점에서 뉴스 나왔을 때 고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눌렸을 때 이 저점에서 바닥에서 매수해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뉴스 나올 때 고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 뉴스 나올 때 사시면 이미 늦습니다. 이미 고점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 나오기 전에 지금 바이오 개별주라든지 텔레그램 딥페이크, 화성 밸브 같은 이런 좋은 종목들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물려있는 종목들 뭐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애들은 이미 다 수익을 주고 내려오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빨리 갈아타셔서 손실 본 거 복구하셔야 됩니다. 너무나도 급하고 이런 종목들 빨리빨리 복구할 수 있게끔 제가 이 종목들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문자 보내주시면 다 이렇게 종목들 정리한 거 보내드릴 거고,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실시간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빨리빨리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대왕고래 관련해서 9월 2일 입찰 공고 관련주 이렇게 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이 텔레그램 관련해서도 8월 27일에 샌즈랩, 모니터랩, 한싹 얘네들 10시 55분에 제가 공유를 드렸어요. 증거가 다 있죠. 그래서 이 한싹, 샌즈랩 같은 경우 그날 상한가 갔습니다. 10시 55분에 제가 이때 8월 27일 10시 55분에 말씀을 드렸었죠. 시가 6,300원 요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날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그리고 여기서 8,600원까지 얼마예요? 6,300원에서 8,600원 갔습니다. 무려 30%가 넘는 수익을 하루 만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다 준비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만약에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다 그러면은 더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김건호 대표 실시간 종목 문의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편하게 이렇게 문자 보내실 수가 있고요. 문의 내용에 화성 문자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이 자료 그리고 종목들 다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자료 받아가셔서 수익 좀 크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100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 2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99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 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21,300원인데 앞으로 최소 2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겨우 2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2배, 많게는 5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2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뱅크웨어 글로벌로 9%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2등주다. 3기 EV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11시 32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3기 EV도 상한가를 갔어요. 보시면 그리드위즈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3기 EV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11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10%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10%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드렸어요, 제가. 그리고 8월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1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26%, 우원개발 20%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26%, 그리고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20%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2517-2421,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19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RM은 2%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민테크 1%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9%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